샬롬, 반갑습니다. 김일회 목사입니다. 오늘도 샬롬묵상 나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원래 지난주에 이 녹화를 하려고 했었는데 제 목 상태가 너무 좋지 않아서 아무리 조심하고 해보려고 해도 전달이 전혀 되지 않을 정도의 목 상태라서 지난주에 하지 못하고 또 이번 주에 하게 되는데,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지금도 그렇게 목 상태가 썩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잘 양해해서 들어주시고 같이 하나님 은혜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지난 월요일이 또 어버이날이어서 제가 청년들과 함께 전날 주일 저녁에 우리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을 방문하고 왔습니다. 모두 푸른 나눔에서 반찬으로 또 다른 또 모양으로 섬기는 분들인데, 그분들을 만나보고 저뿐만 아니라 저희 청년들이 얼마나 많이 도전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이분들께서 매일 새벽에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리고 어떤 분은 1년에 이 성경을 7독이나 하신 어르신도 계셨고, 또 한 분은 10년 이상 하루도 빼놓지 않고 새벽 예배에 나아가서 또 하나님과의 만남을 가진 이야기들을 우리가 들으면서, 세상에서는 가난하고 또 부족한 연약한 사람 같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봤을 때 정말 풍성한 은혜로, 그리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시는 것을 보고 많이 은혜를 받고 왔습니다. 샬롬 묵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또 말씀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또 은혜를 경험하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32장 말씀을 나눌 텐데요. 31장에서 우리가 야곱이 삼촌 라반과 이렇게 대면하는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라반을 떠나서 이제 고향으로 향하게 되는데, 그 길에서 하나님의 군대를 야곱이 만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군대가 야곱과 함께하며 보호하신다는 것을 나타내는데, 이 이후에 야곱의 모습을 한번 주의 깊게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자, 4절부터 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는 나의 형님 에서에게 가서 이렇게 전하여라. 주인의 종 야곱이 이렇게 아뢰입니다. 저는 그동안 라반에게 몸붙여 살며 최근까지도 거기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저에게는 소와 나귀, 양떼와 염소떼, 남종과 여종이 있습니다. 형님께 이렇게 소식을 전하여 드립니다. 형님께서 저를 너그럽게 보아주십시오. 심부름꾼들이 에서에게 갔다가 야곱에게 돌아와서 말하였다. 주인 어른의 형님인 에서 어른께 다녀왔습니다. 그분은 지금 부하 400명을 거느리고 주인 어른을 치려고 이리로 오고 있습니다.
먼저 야곱은 자신의 종을 형 에서에게 보내서 그의 마음을 풀려고 하는데 에서가 400명을 데리고 자신에게 오고 있다는 정말 청천벽력과 같은 이야기를 듣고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그 소식을 들은 순간 얼마 전에 하나님의 군대를 본 사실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먼저 자신의 소유와 가족을 두 떼로 나누고 자신은 행렬의 제일 마지막에 있을 계획을 세웁니다. 모든 재물을 형님을 위해 준비한 것을 반복해서 에서가 보고 들으면 그 화가 누그러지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말입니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두려움에서 헤어나오지 못합니다. 그래서 야곱은 기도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야곱의 기도가 정말 인상적이고 도전이 되어서 또 여러분들에게 꼭 이 야곱과 같이 기도를 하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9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야곱은 기도를 드렸다. 할아버지 아브라함을 보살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이삭을 보살펴 주신 하나님, 고향 친족에게로 돌아가면 은혜를 베푸시겠다고 저에게 약속하신 주님, 주님께서 주님의 종에게 베푸신 이 모든 은총과 온갖 진실을 이 종은 감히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제가 이 요단강을 건널 때에 가진 것이라고는 지팡이 하나뿐이었습니다만 이제 저는 이처럼 두 무리나 이루었습니다. 부디 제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저를 건져 주십시오. 형이 와서 저를 치고 아내들과 자식들까지 죽일까 두렵습니다. 먼저 야곱은 이 상황으로 인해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지팡이 하나 가지고 부모를 떠났었는데 은혜를 주셔서 이 수많은 재산과 또 가족을 이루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역시도 야곱처럼 내게 닥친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낙담하거나 이 상황을 원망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시며 내게 주신 은혜들을 헤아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기도드릴 수 있는 믿음 주신 것도 감사하고 내가 숨쉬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것도 감사의 제목입니다. 야곱의 기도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조금도 숨기지 않고 솔직한 자신의 마음과 감정을 털어놓습니다. 11절에 이렇게 개역 개정 번역본에는 기록합니다. 내가 에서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가족들을 죽일까 겁이 나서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자신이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어떤 상황을 염려하는지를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아뢰옵니다.
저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기도는 무엇보다 솔직하고 정직하게 있는 모습 그대로 드리는 기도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흔히 듣는 대표 기도같이 많은 미사어구나 전문적인 단어로 드리는 기도보다 세련되지 못하고 다듬어지지 않는 표현이라 할지라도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 드리는 기도를 하나님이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 기도할 때 야곱과 같이 마치 내 앞에 있는 아빠와 엄마에게 말하는 아이처럼 솔직한 기도를 드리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야곱의 기도에서 제가 의미 있게 보는 것은 이 두려움의 실체를 하나하나 나열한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들의 한 98%는 일어나지 않는 일이라고 합니다. 즉 실체가 없는 막연한 두려움에 사로잡혀 사는 사람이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역시도 내가 도대체 무엇을 두려워하는가를 명확히 직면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두려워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래서 내가 두렵다고 생각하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두려워한다고 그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두려움이던 수치심이던 어떤 상한 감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 전부 이야기하시기를 우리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22절부터 26절의 말씀입니다. 그 밤에 야곱은 일어나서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데리고 얍복 나루를 건넜다. 야곱은 이렇게 식구들을 인도하여 개울을 건너보내고 자기에게 딸린 모든 소유를 건너보낸 다음에 뒤에 홀로 남았는데 어떤 이가 나타나 야곱을 붙잡고 동이 틀 때까지 씨름을 하였다. 그는 도저히 야곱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고서 야곱의 엉덩이 뼈를 쳤다. 야곱은 그와 씨름을 하다가 엉덩이 뼈를 다쳤다. 그가 날이 새려고 하니 놓아달라고 하였지만 야곱은 자기에게 축복해주지 않으면 보내지 않겠다고 떼를 썼다. 기도 후에도 두려움과 염려가 사라지지 않는 야곱은 가족들과 모든 종들과 재산들을 먼저 가게 하고 홀로 남게 됩니다. 아무도 없이 혼자 된 야곱. 마치 전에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서 난생 처음 집을 나서서 혼자 길에서 밤을 맞이했던 때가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야곱과 같이 우리 역시도 혼자 남게 된 상황이 너무나 싫고 낙심될 수는 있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때가 가장 복된 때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모든 것이 좋을 때는 하나님이 가까이 오실 수 없습니다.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큰 의미로 다가가기 위해서는 어두운 시간들, 또 마음이 공허한 시간들, 때로는 고난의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축복을 받아서 그곳을 여호와의 집, 즉 베델이라고 이름 지었던 때와 같이 아무도 없이 혼자 남겨진 가장 두렵고 막막한 이때에 하나님은 다시 야곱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야곱은 그 하나님을 붙들고 놓지를 않습니다. 성경에서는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했다고 하고 야곱을 이길 수 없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을 정도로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과 도움을 정말이지 간절히 간절히 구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그를 이길 수 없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렇다고 우리가 하나님이 야곱을 씨름으로 이길 수 없었나 보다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무리 연약하고 믿음의 삶을 살지 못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또 찾으면 만나주시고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 그 간구를 외면하지 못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야곱이 형 에서로 인해 두려워서 하나님 외에는 나를 도와줄 수 없기에 사력을 다해서 주님을 붙들고 간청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야곱에게 그가 나를 이겼다라고 표현은 하셨지만 그 문구에 대한 정확한 번역에 따르면 하나님과 더불어 힘을 얻어 강하게 되었다라고 이해하는 것이 옳을 것 같습니다. 야곱에게는 이 상황이 자신의 인생 중에 가장 위기의 때였겠지만 하나님의 눈으로는 그때가 바로 하나님을 만나고 인생이 역전되는 기회의 때였습니다. 이름 뜻도 속이던 자 야곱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힘을 얻어 강하게 된 사람이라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도 받게 되어 그 정체성도 새롭게 되게 됩니다. 우리 역시도 야곱과 같은 상황을 겪기도 하고 야곱처럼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고 새로운 인생을 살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자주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날 사랑하신다고 또 우리가 믿고 기도하지만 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그리고 이 상황은 내가 보기에 하나님도 어떻게 하실 수 있는 게 아니라고 말입니다. 야곱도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미 하나님이 자신을 고향으로 돌아오고 수많은 후손을 주신다고 말씀하신 것을 알았고 자기 입으로도 인정하고 고백도 했지만 그의 믿음은 부족했습니다. 그 점이 이해도 됩니다. 20년 전부터 동생을 공공연히 죽이겠다고 했던 형 에서가 400명을 끌고 자신에게 온다는데 어떻게 태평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야곱은 자신의 상황을 자기의 머리로만 해석했기에 여전히 두려워합니다. 야곱이 이 상황을 자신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했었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런 두렵고 공포스러운 고통의 시간을 겪지 않아도 됐을 것입니다. 물론 이를 통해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이름이 바뀐 것은 감사한 일이지만 그렇게 공포 속에 두려워하지 않았어도 하나님은 약속하신 복들을 다 이루어 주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우리에게 주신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고 디모데전서 1장 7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20여 년 전에 베델에서 야곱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 모든 상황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에서가 야곱과 만나서 어떤 태도를 보일지도 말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봐야 할 것은 닥친 문제가 아니고 내게 처한 상황이 아닙니다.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또 이 상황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신뢰해야 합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상황이시던지 그것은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의 무거운 짐과 상한 감정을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 털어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이 야곱에게 하신 그대로 여러분에게도 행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럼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야곱에게 다시 찾아오셔서 또 그에게 말씀하시고 또 그를 축복하시며 그에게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봅니다. 우리 역시도 야곱과 같이 어둡고 또 두려운 때를 보낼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 오늘 말씀 기억하여 내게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상황을 해석하고 또 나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께 나의 마음을 돌려 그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야곱과 같이 새로운 인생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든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샬롬 묵상 함께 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다 설명은 드리지 못했는데 이 야곱과 에서와의 만남이 어떻게 되었는지 이 창세기 32장을 꼭 읽어보시고 하나님 은혜를 더 풍성하고 깊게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한 주간 또 샬롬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샬롬.